반도체 전문기업 아이텍이 지난해 차세대 먹거리 사업으로 바이오를 설정하고 영역 확장에 나섰습니다. 올해는 바이오 분야 매출을 지난해의 두 배죠. 천팔백억 원대로 잡는 등 신사업 안착에 강한 자신감을 드러냈는데요. 아이텍의 현재와 미래, 김효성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이천오 년에 설립된 저희 아이텍 주식회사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후공정 테스트 전문 기업입니다. 저희 아이텍은 반도체 산업 분야 이외에도 계열사를 통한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 주요 계열사로는 화장품 오디엠, 오이엠 전문 기업인 삼성메디코스, 그리고 화장품 유통 전문 기업인 아이텍 씨엔씨, 백신 유통 전문 기업인 송정약품, 그래핀 신소재 개발 기업인 네오엠프라, 그리고 콜드체인 전문 기업인 동우텍이 있습니다.
반도체 분야 이십여 년 업력을 보유한 아이텍이 사업을 다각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계열사로 편입된 바이오 기업들의 움직임이 활발한데요. 각 사업 부문별 현황과 계획에 대해 지금 소개합니다.
네오엠프라는 이제 최근에 그 다국적 기업인 솔베이나 듀폰 같은 회사들하고 새로운 신제품 개발을 하기 위해서 지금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상용화돼서 지금 출품이 되고 있는 의료기기랑 또는 건강보조기기, 기구들, 미용 기구들이 지금 그래핀이 들어가서 어, 새롭게 지금 나오기 시작해서 이미 출시를 해서 제품이 상용화되고 있고요. 뷰티 쪽에 좀 더 적극적으로 들어가는 그런 행보도 지금 저희 쪽에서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우리나라 코로나 백신 전체를 다 저희 시스템으로 현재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전국에 한 만 사천 개 병원에다가 저희 시스템이 장착이 된 운송 박스가 이렇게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 칠월 달에 그 생물학적 제제라고 해서 기존의 백신 종류들이 고속버스나 뭐 택배나 이런 걸로 운영이 되던 거를 작년 칠월에 법이 바뀌어가지고 올 일월 십칠일 날 시행을 했는데, 그래서 한 사백 개 업체가 한 팔천 개 정도 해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아이텍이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바이오 쪽으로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시니까 거기에 관련된 계열사들 융합을 해서 새로운 제품을 찾으려고 지금 노력을 아이텍하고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약 사 년간에 약 사백억 가까운 돈을 설비 투자를 했고, 그간의 투자가 이제 실적을 견인해 왔던 것도 사실이긴 합니다만, 근데 앞으로 더 나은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성장 동력, 차세대 먹거리가 필요하다고 판단을 했었고요. 포스트 코로나 이후의 먹거리를 어떻게 끌고 갈 거냐라는 측면에서 그 바이오 사업에 대한 진출에 대한 부분들을 주주분들한테 공지를 드렸고요. 아마 빠르면은 반기 안에 미국 유수의 바이오 업체와 시작되는 모습으로 저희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 주요 파이프라인으로는 삼상에 진입한 파이프라인 하나와 이상을 진행 중인 두 가지 모두 다 세계 최초라고 볼 수 있는 네, 경구용 제제에 관련돼 있는 바이오 업체예요.
예, 국내에는 저희가 씨엠오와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 판권을 지금 협의 중에 있고요. 빠른 시간 안에 좋은 결과를 내서 소개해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지금 송정과 동우를 통해서 확보한 인프라와 송정의 열네 개 국내 백신 회사들과 협업을 통해서 씨엠오와 유통까지 어우를 수 있는 제형들로 바인딩을 하고 있는 단계인 거고요. 그 중에 이제 두 가지가 아마 반기 안에 삼상 진입에 대한 좋은 신호를 좀 보내드릴 수 있을 거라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작년 같은 경우에는 네오와 동우텍이 계열 편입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라 연결이 잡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육백오십억대 매출을 달성을 했고요. 올해는 저희가 목표라는 부분들은 자산 천팔백억 정도, 자기자본 천육백억, 그리고 올해 당기순이익은 지금 삼백억에 달하는 수준으로 저희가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사상 최대 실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연간 매출 기준으로는 전년도 육백오십억에 일단 두 배를 상회하는 숫자가 저희 지금 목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